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아니 해머질 개 잘하시는데요 미친? 해머질 왜 이렇게 잘해? 공사장 한두 번 뛰어본 분이 아닌데 저건? 근데 왜 다 뒤지냐 애들. 이거 환기구로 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아 힘드네 좀. 애들이 좀비가 환기구 앞에 쫙 깔려 있어가지고 여기서 버텨야 되는 거야 그러면? 뭐야 이거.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나? 어! 네, 얘들아 수고하고 이번 연도 어 뭐 건강하게 지내고 나는 환기구로 갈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공.
아! 아! 안돼. 공벌레 궁둥이 큼. 도대체 공벌레 내 공덩이가 큰지 안 큰지는 네가 어떻게 아는데. 뭐야 이거. 아!
공.
제발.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미친년 아니야 저거. 응 헤비야?
공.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헤비 존나 느려. 뭐 뭐야 이거는. 뭐 하는 거냐? 가버렸. 컷. 응 튼튼해. <laughs> 쉽게 죽지 않아 절대. <laughs> 뭐야 이거. 어 <laughs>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그치 뚫렸다 뚫렸다. 지금이다 지금이니.
공.
어? 뭐지? 어땠어? 제 머리통이 박살이 났는데요? 야 어떡해. 여기 나 머리통 갈라졌잖아. 이거 누가 빨리 붕대 좀 감아줘봐.
미친년이 나 죽일라 그러네. 그치. 성 희롱하지 말고 성 칭찬을 해. 성 칭찬을. 성 칭찬은 절대 나쁜 말이 아니야. 공. 뭐야? 공. 아! 잠깐만! 공. 아. 꺼져봐, 꺼져봐. 공. 아! 좆됨! 공. 지금 환기구에 존버를 할까? 아니면 나중에 존버를 할까? 그냥 지금 존버 할까? 오, 뭐 하는 거야? 내 앞에 눈앞에서 내 엉덩이를 이렇게 현란하게 흔들지 말아줄래? 아! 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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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있어. 위에 좀비 있나봐. 죽여, 죽여! 뭐야 이거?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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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줘. 총 줘. 총 줘! 내 거잖아, 그거! 아래 있어. 아래 있잖아! 그렇지. 아니, 이 자식이 내 총을 가져가서 안 좋아해. 모자 귀여운 거 썼네. 아니, 모자 존나 귀엽네. 죽여 패버려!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와, 헤비년이. 가버렸? <laughs> 우리의 화력을 뚫을 수 있겠나? 그렇지. 아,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내가 쏴줄게. 총 쏴줄게. 가서 주워와. 오, 다행이다. 왜요? 아니, 강퇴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맘대로 강퇴달라면 그 강퇴가 돼?
콩. 아니, 잠수인 줄 알고 <laughs> 칼로 쓰셨는데 잠수가 아니네. <laughs> 아니, 잠수인 줄 알고 배때지 쓰셨는데 잠수가 아니었음. 아닙니다. 어차피 나는 정치인이나 대통령을 하지 않을 사람이기 때문에 논란이 있어도 괜찮아. 너 뭐 돼? 너 뭐 되냐고? 너 뭐 돼? 너 뭐 되냐고? 죽어! 가버려! 어! 야, 갑자기 여자가 올라가는 남자가 들어와. 너 내가 대가리 존나 때려줄게. 아! 가버려! 뒤질 뻔했네. 왜? 뭔 일인지 못 봤어. 그럼 걔 밴하면 나도 귓말로 욕 날아오는 거 아니야? 나 왜 뒤집? <laughs> 아, 채팅치다 뒤졌네, 씨발. <laughs> 아, 채팅치다 뒤집. <laughs> 위에 뭐가 있구나. 그렇지, 우리 같이 다니자. 따라와, 따라와. 걱정하지 마. 내가 죽여줄게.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우리 둘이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할만해.
콩.
아니, 할만하지 않아. <laughs> 야다!
콩.
씨발!
콩.
잠깐만! 잠깐만, 공격을 멈춰!
콩. 아 잠깐만, 아이 키보드 때리면 안 되지. 아, 키보드 바꿨는데. 아 나 진짜 샷건 칠 뻔했어요 지금. 아 키보드 바꾼 지 지금 몇 주 안 됐는데 키보드를 후려패면 안 되지. 나도 데미지 센 거 좀 들어야겠다. 얘 듀얼 우지가 진짜 개 만만해 보이지만 사실 유클 무기 중에 제일 센 거 같아. 아니 뭐 십 회 포함해도 어 그냥 이 새끼가 제일 센 거 같은데? 네, 나는 듀얼 우지 육 강을 안 하는 이유가 육 강은 너무 짱깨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오 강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 강도 충분히 세! 뭐지? 아 이거 환기구에서 써먹어야겠는데 이거는? 씨발 왜 안 뒤져? 두 대 찔렀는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왜 두 대 찔렀는데 안 죽어. 버그야 버그. 아 진짜. 좀비들이 아파트 안으로 숨었는데 <laughs> 도둑질 <laughs> 도둑질하는 법 누구나 다 아는데 다음? <laughs> 레알. 아니 씨발 버그 쓰는 법 누가 몰라. 카게를 올라왔는데 어? 그냥 안 쓰는 거지 사람들이. 어 잠만 좆됨. 어? 아 문에 꼈어. 아 잠깐만. 아 꼈어. 여기 어디야? 구해주라 안 구해주라구나. 구해줘. 오지만 말고 구해줘. 살려주셈. 아니 살려달랬지 누가 당신의 똥꼬를 내 면상에 대랬어요. 아니 살려줘. 아니 이건 나갈 수도 없냐봐. 아우 어떻게 안 되냐? 뭐야 닿네? 잠깐만. 가버려 십년아. 너도 가버려. <laughs> 뭐야? <laughs> 날 잡기는 쉽지 않을 거다. 쉽게 죽는 사람이 아님. 아 잠깐만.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예.